질문 주신 분께서 씨티피 부족으로 고민이 생기셨는데 씨티피 중에 피브이이용으로 쓸만한 것이 분노, 심판, 격동 정도를 얘기하는데 이외에도 그냥 분노 나올 때까지 짜뿐이나 대갑으로 커버쳐야 하는 부분이냐, 이거 진짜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뭐 절대 정답은 아닙니다. 정답은 아닌데 만약에 딜특장을 준다. 근데 딜특장 중에서 가장 왕도가 되는 씨티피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전 당연히 분노라고 생각해요. 분노. 왜 분노라고 생각을 하느냐. 왜 그러냐면은 그걸에서 제일 점수를 많이 내는 씨티피는 단연 그거를 유저 또는 레얼 유저들한테 물어보면 단연 분노입니다. 예. 격동, 파괴, 심판 이런 애들은 분명히 딜특장임에도 불구하고 어, 분노의 점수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격동이나 파괴는 되감류기 때문에 한 스킬에 대한 데미지 뻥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분노나 심판 같은 경우에는 한 스킬의 데미지 뻥이 아닌 지속시간 오 초 동안의 데미지 뻥이 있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어, 되감류보다는 분노, 심판류가 훨씬 점수가 높습니다. 근데 왜 심판은 분노한, 분노에 지는 걸까요? 일단 메커니즘 자체가 좀 다르고요. 보스 피해량 감소율도 있고요. 그래서 심판보다는 분노가 더 좋고, 그러면 강신이 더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강신, 찬신 같은 경우에 좋은 점이 속성 증폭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 속성 증폭은 그 게이지를 채워야 돼요. 그 게이지를 채우기 위해서는 돌아다녀야 돼요. 이 캐릭터가 움직여야 어, 게이지가 찬다고. 근데 분노는 어떻습니까? 강분이나 찬분은 어떻습니까? 강분이나 찬분은 스킬을 쓸 때마다 게이지가 찬단 말이죠. 고로 쓸데없는 움직임이 필요 없는 게 강분, 찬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강분, 찬분이 확실히 그걸 레얼에서 점수가 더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왜 강분, 찬분 아니라 속성 증폭이 왜 후달리나요? 또 이건 좀 이유가 안 됩니다. 손, 손컨이 잘 되시는 분들은 더 잘할 수도 있잖아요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분노의 씨티피를 주어줘서 강분, 찬분 세팅을 해서 그걸 세팅만 왜 하냐. 내지는 또 뭐 월드보스, 거대보스 레이드에서 쓰기에는 강분, 찬분보다 찬심 또는 뭐 강격, 강파 이게 더 좋은 거 아니냐. 그 말도 맞아요. 근데 굳이 그렇게 세팅하는 이유는 맨날 얘기하지만 거대보스 레이드 때문이에요. 거대보스 레이드. 거대보스 레이드에서 이제 나오는 게 요 팔틴의 영혼이잖아요. 이 팔틴의 영혼이 하루에 백육십오 개 이상을 먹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죽었다 깨나도 현재로선 이 시스템을 돌파를 할 수가 없어요. 하나밖에 없네. 과금. 과금으로는 이걸 해결할 수 있는데 과금을 하기에는 너무 좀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어차피 tier four를 만드는 재료는 한정적이고, 그러면은 우리 첫 번째 생각, 아, 딜러를 누굴 가져가야 될까? 이거부터 고민을 하잖아요. 그럼 딜러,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갓, 갓딜러가 누가 있나요? 최고의 갓딜러. 사람들 대부분 퓨처파이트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갓딜러로 뽑는 애들은 뭐 매그니토, 루나스노우 이런 애들 뽑는다고요. 그럼 얘네가 왜 갓딜러일까요? 왜, 왜겠어요? 극한 얼라이언스 배틀, 레전드 얼라이언스 배틀 주자니까. 네, 주자니까 고점을 찍어주는 캐릭터니까 얘네들이 갓딜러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면은 주자들이 갓딜러가 되었는가? tier four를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이왕 딜러를 키울 거면 일단 farming 잘 되는 얼라이언스 배틀 주자 캐릭터를 만들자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샤론 로저스, 마일즈 모랄레즈 같은 어 정말 좋은 딜러들, 샤론 로저스 굉장히 좋은 딜러기도 맞고 마일즈 모랄레즈도 굉장히 좋은 딜러예요. 그런데 얘네들은 쓸모가 없는 게 블래스트 여성, 스피드 남성 캐릭터들은 극레얼에 쓰임이 없어요. 주, 지금 주자가 없어. 돌 데가 없어. 아예 거의 없어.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뛰는 애들, 루나 스노우, 매그니토, 뭐 다른 애 누구 있냐, 뭐 아무튼 뭐 그런 애들, 캔마, 뭐 완다, 뭐 이런 애들 쓰는 거예요. 어차피 만들 수 있는 게 적으니까. 그리고 그 우리가 한 달 반 새에 겨우 하나 만들 수 있잖아. 그 한 달 반 동안에 또 메타가 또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유저들이 검증된 캐릭터만 tier four를 가려고 하니 재료도 아끼면서 그거를 하려고 하니까 팬심으로 가질 않는 거예요. tier four를. 팬심으로는. 나는 아이언맨이 좋고 난 샤론 로저스 키우고 싶은데 유저들이 그거를 안 하는 이유는 그것 때문이란 말이에요. 샤론 로저스 쓸만해요. 옛날에 월드보스 raid, 거대보스 raid만 있었을 때는 얘 super ultra hyper 갓딜러였습니다. 근데 얘가 왜 떡락을 했냐? 블래스트 여성이라서. 얘, 얘랑 들어가는 재료가 똑같은 루나 스노우는 그걸 여섯, 뭐 이 주 동안 여섯 번 막 쓰는데 얘는 한 자리도 안 쓰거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어, 판단하기로 격동, 어, 그리고 파괴 이런 애들을 tier four 세팅을 거의 안 한단 말이죠. 근데 할 수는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초괴수분들, 음, 뭐 아니면 과금 유저분들, 뭐 tier four 캐릭터들 나오는 거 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다 만드실 수 있으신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주자 밀려나 뭐 문나이트 이런 애들한테 뭐 강력한 격동 이렇게 세팅할 수 있죠. 이미 주자는 뭐 글래디에이터가 있으니까 이미 문나이트는 밀려났고 글래디에이터한테 분노 세팅해주고 얘 갖다가 그걸, 그걸 내어 뛰면서 월드보스 뛰게 만드는 문나이트 이렇게 세팅을 해주지 않는 이상에야 이제는 격동이랑 파괴, 심판은 그냥 월보용, 거보용이 된 게 아닌가. 걔네들 갖다가 이제 그걸 레얼띠는 이제 메타가 아니다 보니까 결국은 사람들이 분노 퓨처 파이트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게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나온 것 같아요.